최근 정동원 군의 예능계 활약이 마치 별똥별처럼 빛나고 있습니다. 동원 군은 매주 월요일 방송되는 라켓보이즈에 출연해 팬들의 월요병을 날려버리는 것은 물론 슈퍼맨이 돌아왔다의 등장에 사유리 씨의 아들 잼 군의 음악 선생님으로 변신하며 안방극장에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그의 등장은 비록 짧았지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고 이제는 다음 주에 방송될 잼 군과의 교감을 그려낼 모습에 모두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의 예능 행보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엠비씨의 전지적 참견 시점의 출연이 확정되어 팬들을 또다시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이영자, 성훈, 전현무, 유병재, 양세형 등이 출연하여 연예인들의 일상을 관찰하는 이 프로그램은 엠비씨를 대표하는 인기 예능 중 하나입니다. 전참시는 동원군의 최근 화제성과 예능에서의 활약을 반영해 그를 섭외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동원군에게 이번 출연은 앨범 발매를 앞둔 시기에 이루어져 홍보에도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동원군은 정규 앨범 발매를 앞두고 이 일 미니 콘서트는 물론 이달 말 삼 일간의 콘서트 준비로 분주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라켓보이즈, 슈퍼맨이 돌아왔다, 그리고 이제 전참시 출연까지 동원군의 예능 활동은 그야말로 숨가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그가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아직 구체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가 안방극장에 웃음을 선사할 것이라는 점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처럼 정동원 군의 활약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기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내일 있을 미니 콘서트가 성황리에 마무리되길 응원하며 동원군의 더 많은 활약을 기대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